십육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철야 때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참으로 사명을 아는 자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을 이제 수요예배 그리고 철야 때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이 성탄 주간에 <laughs> 일 장부터 삼 장까지를 보면은 모두 다 이제 보통 성탄절 감사 예배 때 주로 이렇게 본문으로 나누는 그런 말씀 장이거든요. 참 감사하죠. 그래서 일 장부터 삼 장에 보면은 어떤 내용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탄생과 그 공생애 시작 전에 준비가 예비되어졌던 것들이 이제 기록되어져 있죠. 오늘 세례 요한과 세례를 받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오늘까지만 이제 이걸 붙일 건데요. <laughs> 성탄, 정말로 음, 더욱더 이 성탄 주간에 그 주님이 이 땅에 오심에 대해서 더욱더 그 의미와 그 기쁘신 뜻을 더욱더 깊이 아는 시간이 되어져서요. 정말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릴 수밖에 없는 그 축복 가운데로 우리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 회개를 외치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일 절부터 십이 절에 나오고 있죠. 이 세례 요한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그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가진 자였죠. 그래서 누구에게 회개를 외쳤습니까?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회개를 외쳤죠. 유대인은 누군데요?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를 주일 예배 때 보고 있죠. 그곳에 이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민족, 그 이스라엘 민족, 그들이 그들을 조상으로, 그들의 후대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잖아요. 근데 그들 스스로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라면서요.
그것에 대한 뭔가 우월감과 그런 뭔가 선민의식은 가지고 있는데 그에 합당한 책임 있는 삶은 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예요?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땅히 천국에 갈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뭡니까? 그러한 안일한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안일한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때나 지금이나 뭡니까? 온갖 죄악과 불신이 가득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한 유대인들을 향해서 요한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의 예언의 말씀의 성취죠. 회개하라. 그러면서 이 예수님이 오실 것을 너희들이 지금 준비해라, 곧게 하라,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이 무엇을 먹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굳이 요한이 왜 이것을 먹는다고 기록했을까요? 메뚜기와 석청을 먹는다고 했는데요. 이번 주에 주일 예배 때 특별히 메뚜기 재앙에 대해서 나왔잖아요. 얼마나 끔찍한 재앙입니까? 근데 이게 메뚜기에 대해서 요엘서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군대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계시록 구 장 삼 절에도 보면은 결국은 이 메뚜기가요, 성경을 보면은 사단을 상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석청은 뭡니까? 아주 청결하고 순결한 것을 말하죠. 결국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는 것은 그 요한, 세례 요한의 사역이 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사단을 정복한 승리하시리라는 것과 또한 뭐예요? 메시아의 그 순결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한 요한의 그런 회개하라는 외침에 누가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수많은 유대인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요, 활동을 중단한 지 사백 년이나 지났거든요. 그들에게 영적인 갈급함이 분명히 있었겠죠. 그들에게 정말로 말씀이 필요했겠죠. 정말 그들을 향해서 이 요한이 외칠 때요, 유대인들이 막 모여드는데 그들 중에 누구도 있었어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도 섞여서 나오는 겁니다. 근데요, 중요한 거는 그 나머지 유대인들은 그래도 정말 유, 이 세례 요한의 외침에 나와서 회개했거든요. 자신의 죄를 자복했거든요. 근데요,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은 뭡니까? 진정한 회개가 없었어요. 자신들도 많은 사람들을 이제 의식해서, 시선을 의식해서, 그래 우리도 의인이다, 우리도 이렇게 회개를 한다, 이거를 그냥 보이기 위한 아주 외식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이죠.
한마디로 등 떠밀려서 나온 거예요. 그러한 것을 알고 그들을 보면서 이제 요한이 흔히 말하는 대노한 거죠. 엄청 화를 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을 향해서 말한 것 같이 뭐라고 합니까? 이 독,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팔 절에 보면은, 아, 칠 절에 보면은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면서 뭐래요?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죠. 그러니까 외적으로 그냥 내가 좀 죄를 그냥 자복으로 자복하는 것, 그 정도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잘못을 뉘우침에 대한 합당한 열매를 같이 보여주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이제 출애굽기에서도 보면은 이 장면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바로가 겉으로는 야 이번엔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라고 말을 하지만은 그 이후의 삶을 보면은 전혀 그 말하는 것과 삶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그래서 삼 절, 삼 절 구 절로 보면은 뭐라고 합니까? 니들이 속으로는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거 가지고 특권의식 갖지 마라. 그거 가지고 우월감 가지지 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그렇죠? 그러니까 이 돌들이라는 것은 진짜 돌들을 비유해서 말하는 것도 있지만은 결국은 이방인들을 상징하거든요. 그래, 내가 너희들이 그렇게 무시하고 그렇게 막 인간으로도 생각 안 하는 그 이방인들도 참된 아브라함 자손으로 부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 그 아브라함으로 자손으로 부를 수 있다는 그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경건한 뭔가 신앙적 유산, 종교적 교육, 신앙상의 연조가 깊다 해도요, 구원에 이르는 참된 회개가 없다고 한다면은 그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그 올바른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고는요, 그러한 모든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얼마나 전통을 우선시하고요, 얼마나 저 유럽이나 미국의 그런 사람들이 지금 선데이 크리스천도 아니에요. 이제는 이제는 주일날도 교회 안 갑니다. 난 태어날 때부터 크리스천이다 이러면서 안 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요, 그들 중에도 굉장히 경건한 자들이 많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구원에 이르는 참된 회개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 절에 보면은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질 것을 도끼를 가지고 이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지금 스스로 내가 아브라함의 혈통적 자손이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자처하는 그 유대인들에게요, 회개하라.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것에 합당한 삶을 삶으로 자신의 회개가 진실한 것임을 보이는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요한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뭐라고 합니까? 십일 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베푼 이 물의 세례, 이 요한의 세례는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죠. 하지만 나보다 더 능력 있으신 그 주님께서, 그 나를 내 이후로 오실 그 메시아께서 너희에게 베푸실 그 세례는 성령 세례다. 그건 무엇입니까? 죄사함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는 그 연합의 그 증표로 세례를 주신다는 것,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세례교인이라는 말을 하잖아요. 세례를 왜 베풉니까? 먼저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해서 회심해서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 때 어떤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죄사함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 또한 이 교회와 연합한 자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함께 하는 공동체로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것이죠. 성전 삼으신다는 것이죠. 그것의 의미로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요한은 뭐라고 합니까? 스스로를 굉장히 낮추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여기 보면은 내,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거 굉장히 유명하죠. 세례 요한이 했던. 그럼 여러분 무슨 말이야 이게? <laughs> 신발을 들 힘도 없다는 거야 뭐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중동 지역에는요, 신발이라고 해봤자 이제 샌들을 신었습니다. 사막 지역이기 때문에. 그럼 샌들을 이제 끈을, 지금이야 뭐 찍찍이가 있고 뭐 뭐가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이제 끈으로 묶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들어왔을 때 그 신발끈을 풀어주는 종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종들이 종종 주인의 신발을 들고 다녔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천박한 종들이 하는 그 일, 신발을 들고 다니는 그 일조차도 못할 정도로 내가 예수님에 비해서는 너무나도 비천한 존재라고 스스로 낮추고 있는 것이죠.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이 세례 요한을 엄청나게 따라다녔거든요. 선지자라면서 그들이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따르고 있었는데요, 그것에 교만한 것이 아니라, 그것에 우쭐한 것이 아니라, 그것에 자기의로 돌리고 공로로 돌리고 자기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사명을 깨달은 자, 정말로 하나님의 심부름하는 자들은 오직 주님만을 높이고 영광 돌리는 그 축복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 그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손에 키를 들고, 이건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메시아죠. 메시아가 자기의 타작마당을, 이것은 온 세상을 말합니다. 정하게 하사, 깨끗하게 하사, 뭡니까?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드리고, 알곡은 바로 구원받은 의인 성도들을 말하죠. 그들은 교회와 이 영원한 천국에 모아드리고, 쭉정이들은 누굽니까? 악인들이죠. 하나님 떠난 사람들입니다. 죄인들입니다. 그들은 꺼지지 않는 불, 곧 지옥에 영원히 태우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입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의 자세는 어때야 될까요? 세례 요한을 보면 알 수 있죠. 나의 영광, 나의 의, 나의 공로가 아닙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내가 한 것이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참된 사명을 깨달은 자가 누리는 길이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뭡니까? 십삼 절로 십칠 절에 보면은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이시죠. 이때는 언제입니까? 세례 요한이 그 메시아가 오심을 한참 준비할 때 그 예수님이 눈앞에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서 왜 오셨습니까? 세례를 받으러 오셨다고 했죠. 여러분, 사실 예수님은 세례가 필요치 않으신 분이죠. 죄가 있으십니까? 죄가 없으신 분이잖아요. 하나님이신데요. 완전한 거룩하신 분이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세례를 받으시려 나오셨습니까? 근데요, 중요한 건 뭡니까? 또한 중요한 건 그것을 보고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는 요한의 모습을 볼 수 있죠. 바로 그 예수님을 알아보죠. 그러면서 뭡니까? 그 예수님을 알아봤기 때문에 그 영적인 눈이 깨어있는 자는요, 뭐예요? 아니 도대체 그 예수님에게는 이 세례가 필요 없는데 그것을 바로 알아차리게 되어졌죠. 여러분, 우리는요, 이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하며 마지막 때를 준비해야겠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겠죠. 어떤 이들은 정말로 이 지금 우리나라에만 해도 얼마나 수많은 이단들과 사이비 종교들이 많은지요.
내가 메시아다, <laughs> 내가 재림주다. 그래서 속아서 지금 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이죠. 성경에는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는데 성경대로 하면은 비밀리에 내가 와서 몇 명만 불러놓고 내가 메시아야, 내가 재림주야, 이렇게 하시지 않는다고 했거든요, 성경에 보면은. 근데 그런 것에 자꾸만 속는 것을 보면서 전 무엇을 보면은, 야, 이 성경을 조금이라도 읽어봤으면은, 조금이라도 이 성도님들이 이 성경을 알면은 그런 것에 속지 않을 텐데, 그렇죠? 그래서 제가 내년에 벌써 이제 연말이잖아요. 송구영신 예배 앞두고 있잖아요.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이번에 그 총회 그 구역공과 교재도 그렇고요. 그리고 우리 생명의 삶 그 큐티책도 그렇고요. 하나님 말씀 중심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계속 주시냐면, 그래 새해에는 정말 말씀을 더욱더 우리가 먹고 묵상하고 그런 시간을 전 성도가 가져야겠다. 그 마음을 계속 주시더라고요. 왜요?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통해서 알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 그리고 우리가 나아갈 방향, 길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직 말씀을 통해서만 알 수 있거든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이 성경 말씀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말해야지, <laughs> 말로라도 그리스도 강조해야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쭉 나와 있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곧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 성경 육십육 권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 그 단어뿐만이 아니라 이 말씀 자체가 그리스도인 것이죠. 그렇죠? 예수님인 것인 것입니다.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 자체가 복음이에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이죠. 제가 왜 흥분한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러면은 정말로 뭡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그 세례 요한이 그 예수님 알아보고, 아니 어찌 내가 예수님께 받아야 되는데요, 이 세례를. 그럼 뭡니까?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누군지 안다는 거죠. 여러분, 교만한 자들은요, 자신의 스스로를 잘 보지를 못해요. 그게 교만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철저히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알았고, 내가 의지하고 내가 세례받아야 될 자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오 절에 보면은 모든 의를 이루는 것에 합당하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세례를 받음을 네가 허락하도록 하라, 그렇게 말을 하죠. 겸손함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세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 예수님이 이제는 공생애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그 표적이죠. 이제 성탄 주간이 지나고 <laughs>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공생애 그것의 사역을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이루기 위한 절차라는 거죠. 스스로 세례를 받아야 할 죄인들과 이제 동질화시킨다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님이 스스로 죄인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들과 동질화시키면서 예수님께서 나중에 그러한 죄인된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주는 그것을 예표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우리 또한 세례를 받잖아요. 그 세례의 모범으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죠. 이, 모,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또한 깨달을 수 있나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예수님은 누군데요? 하나님이신데요. 그 하나님인 예수님조차도 자신의 신분이나 권리를 내세우지 않고 실로 모든 일을 구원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만 진행하셨다는 것이죠. 우리 또한 이 축복에 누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죠. 이 세례라는 말이 이제 헬라어로 βαπτίζω입니다. 이 뜻이 뭡니까? 뭐 baptism도 있죠, 영어로. 그걸 보통 침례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잠그다, 이런 침례라는 뜻도 있지만은 씻다라는 의미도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거 갖고 계속 싸우거든요. 담가야 된다, 아니다, 물로 씻어야 된다. 근데 둘 다 맞아요, 원어적으로 보면은. 그렇죠? 중요한 것은 뭡니까? 이들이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죄인된 과거를 과거를 씻김을 당했다는 거죠. 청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새로운 모임과 신앙에 가입을 했다는 거죠. 그리스도와 연합됨으로 교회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축복을 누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 학습 교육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육 개월 있으면은 이제 세례를 받게 되어지겠죠. 그래서 그러한 새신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될, 기도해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성령의 강림에 대해서 오늘 읽은 본문에 나와 있죠. 그 성령의 강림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이라는 증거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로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그 메시아 일을, 그 그리스도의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모든 권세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결론은 무엇입니까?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맡겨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지 아는 자.
그것은 그 사람들은 어떤 길을 가게 되어집니까? 겸손하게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오직 예수님도 그 성부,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도 그 예수님의 말씀을 말씀을 이렇게 이루는 그 같은 동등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신분을 하잖아요. 그와 같이 정말 우리들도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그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말씀의 성취한 가운데 인도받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요, 새해도 그렇고요, 그리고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바로 예배를 통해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인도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또한 이 길을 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온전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빛이 임하는 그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사명을 아는 자, 그 길을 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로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